아버지, 할머니 도착했대요.
그래?
네.
그러니까.
할머니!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처음 뵙겠습니다. 예. 아, 엄마. 어? 엄마. 엄마 그러면서 이러는 거야. 그건 나는 기분 속으로 더러워서 나는.
섭섭하지. 맞아요, 맞아요.
아버지, 어머니, 밤새 평안하셨습니까?
그래.
오늘 누구 만나는 날이잖아요. 오늘 우리 누구 만나죠?
우리 그 작년에 너한테는 시계 선물, 응?
예. 예.
너희 엄마한테는 가방, 이 핸드백이, 그다음에 나는 이거, 야, 그거 안 입고 왔네.
맞아요. 예. 예, 그것도 <laughs> 예, 예.
겨울에 입는 거, 팔섬에 긴 거, 내 그거 선물해 주신 그 할머니가 우리 집에 모시려고 했던데, 저 혜영 씨 국수 너무 급하신다고 해서 그 여기 혜영 씨네 집에 그 할머니 배려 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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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아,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지 오늘 두 분이 아주 이쁘게 하고 오셨구만요.
뭐, <laughs>
그럼 할머니 맞을 준비도 하고 정말 너무 반갑고 진짜 정작 만나게 이제 되면 얼마나 진짜 좋을지 막 가슴이 다 설레.
예. 예. 그렇지. 음. 아, 그래요. 우리가 맨날 북한 분들하고만 촬영을 했는데 한국에 그냥 할머니라는 가족이 생긴 거잖아요.
그럼.
그렇지. 예. 오늘 좀 할머니를 즐겁게 만나봅시다. 아버지, 할머니 도착했대요.
그래?
네.
그러니까.
할머니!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거
예.
들어갑시다.
예.
가방 주세요.
아이고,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예, 반가워요.
아이고, 얼른 들어가시오. 얼른.
할머니, 우리 아버지 엄마 처음 뵙죠?
그렇게 예, 정겹죠.
유튜브로만 보다가.
옛날부터 다른 사람만큼 좋네.
예.
<laughs> 예.
들어갑시다.
아이고.
얼른 들어가세요.
아이고, 어머니 선물 다 보내주시고.
예.
그러게요. 할머니.
좋은 물건 아니지만은 초대해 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어머나, 세상에.
이게 저 영국제고 유기농으로 된
예.
너무 좋네.
예, 몸 샤워 젤하고 손 씻는 거하고 핸드크림하고.
세상에. 아이고. 어머나, 언니 한번 풀어봐.
와, 감사합니다.
어머, 우리 할머니 최고.
어머나, 어떡해. 어머, 이 영국 거예요?
예.
야.
머리 난 털나서 영국 거라는 거 처음.
어머, 이쁘다, 세상에.
어메. 어메, 이건 내 손이 일인데, 요거 이제 요거 바르게 되면 이제 손이 엄청
예. 예.
이뻐지지.
이뻐지죠.
핸드백 이어 다니면서 어디 가서 손
이야, 세상에.
예.
씻으면은 이제 아들 며느리 됐으니까.
예. 오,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야,
똑같은 거. <laughs> 대박.
이거도.
이거는 은정이만 안 주면 섭섭해하니까 은정이 것도 예, 같이 옵니다.
예. 어머, 할머니 감사해요. 이야, 세상에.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도 풀었어?
감사합니다. 봐야지 그럼.
세상에.
내가 한번 만져봐야지.
아.
아우 감사합니다.
비싼 건데.
웃기고 우리 게 더 좋아요.
예?
근데 우리나라 게 더 좋은데 내가 왜 이걸 샀냐면 내가 우리 딸이 영국에서 자주 가니까 내가 서등기기도 하고 여기 계신 분들이 한국 건 어디서든지 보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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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사실 암만 오래됐다 그래도 말하자면 어떤 물건들이 우리나라에 어떤 나라에서 뭐가 들어있는지 잘 모를 수도 있잖아.
예, 그죠. 예.
그래서 내가 그래서 이거를 선택한 거야.
우리 할머니 너무 세심하시다.
값이 비싸고 그런 건 아니야. 우리 거나 비슷하지만
예.
예, 예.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하잖아요.
감사해요. 병원이, 이거 지금 두부밥 튀기는 거죠?
응? 어.
야, 언니 이거 간 미쳤다. 너무 맛있어.
안 맛있어?
대박이야.
이거 붙어. 튀길 때 붙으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떼줘야 돼.
아, 죽여준다. 어우, 세상에. 엄마, 할머니랑 만나니까 어때?
야, 너무 좋지.
좋고 말고지 나도 얘 니아라서 너무 좋고 우리 손자나 우리 딸들은 저렇게 안 삭삭해요.
<laughs>
그리고 어릴 때 다 외국 가가지고 커서 뭐라 그래야 되나 부모하고의 그 돈독한 정이 별로 없습니다.
아, 그런 정이 없겠다.
뭐 엄마니까 엄마고 딸이니까 딸이고 그렇지. 우리 아이들 대학 졸업하고 나면 다 미국으로 가고 지금 벌써 모두 몇십 년씩 됐다. 40년씩 가까이 되잖아요.
그럼 그렇게 됐으니까.
그러니까 아이들하고의 소통할 일도 별로 없고 자식도 누구도 친한 사람은 자주 보고 자주 이 얘기를 해야
그런 게,
예.
맞아요.
이 얘기할 것도 많고 정이 들지.
예.
자식도 몇 년 만에 한 번씩 만나면 그냥 만나는 순간은 막 가슴이 절절하고 갈 때 너무 섭섭하지. 잊어버려요. 잊어버리는 거는 거짓말이지만 뭐라 그래야 되나. 맨날 머릿속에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없고 때때로 한 번씩 무슨 생일날 무슨 이런 날 생각나고 오히려 며느리가
예. 예.
며느리.
더 나아요.
한번 시범 동작 하소.
야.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돼요.
아, 맞아, 맞아.
알았어.
저쪽에
자.
무슨 뭐 순간에 해버리네.
이렇게 누르면 돼. 잠시만, 나 이거 물만 좀 받아서.
우리는 동창생들이 죽어도 요새는 그런 거 안 합니다.
언니야, 할머니가 오니까 우리 집이 아주 잔치집 분위기다.
그냥 없는 거 앞에 딱 갖다
너무 좋지?
사람 사는 집 같다.
이게 사람 사는
그러니까
예, 예.
거야.
뭔가
세상에.
사람 냄새가 나잖니?
집이 막 이렇게 막 화기가 나.
그럼.
그러니까 너무 좋다.
고 이랬는데 감기가 들면 밑에 일하는 사람들 같이 보는 감기 들잖아요.
할머니한테 이거 두부밥하고 저거 좀 넣어놔 드릴까? 할머니한테.
두부를 튀겨서 이렇게 짜겨가지고 밥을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밑에 일하는 사람들 불물피하고 우리 할머니는 나는 설탕물을 해.
<laughs> 이제 여기다 양념 발라 먹으면 돼요.
그때는 설탕이 귀할 때니까 하루 먹으면 한 달 먹어도 나오고 말이야.
언니 식당에서 하던 포스가 나오네.
김치하고
형 언니
응?
쌀만 살라 하면 한 달 먹어도
식당에서 하던 포스가 나오네.
이제 손이 안 들어간다.
너무너무 맛있게 생겼다.
<laughs> 진짜요? 할머니가 맛있게 드시면 좋겠다.
나 지난번에 이렇게 동치미 붓는 거 보고 어머야 저거 너무 맛있겠다.
예.
<laughs> 언니 동치미 퍼요?
시끄러했네. 저 혜영 씨가 솜씨가 있나 보다.
엄청 있어요.
딱지게 했는 거 보니까네.
동치미를 푸겠습니다.
얼음에다가, 아, 세상에.
얼음을 띄워야 돼.
야, 이게 웬일이요?
응? 아이고 이래 많이 폐를 끼쳤지?
아니요, 너무 재미나요.
어?
<laughs> 아니죠.
그러면 우리 집에 어쩌가 같이 꼭 온나?
예, 알았어요, 할머니.
오. 나는 이 두부밥이라는 거 굉장히 어떤 긴거 한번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예.
응.
아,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칼로 이렇게 집을.
뭐야 김치도 너무 맛있게 생겼다.
<laughs> 와, 행복하다.
자, 제가 물 좀 뜨고.
잘 먹겠습니다.
예. 우리 할머니랑 식사하는 게 몇 년 만이야, 아버지?
처음입니다.
맹산에서 대홍단에서 빼고 처음이다.
처음이지 그럼.
아우 맛있다.
아, 그래요, 할머니? 오, 좋다.
오래간만에 동치미 이래 말아 먹는 거 오래간만이네.
언니 좋대, 할머니 맛있으시대.
이거 식초 더 드실 분들은 식초 더 가위 조금 드릴까요? 가위? 가위?
가위.
가위?
어우, 맛있게 드세요, 할머니.
니는 왜 안 먹나?
예, 저는 촬영하느라고.
안
국수는 원래 이렇게 끊어 먹는 멋인가 봐.
맞아.
응.
나는 가위 안 쓰거든. 근데 한국에 오니까 냉면 먹은 집 가게 되면 가위를 넣더라.
응.
아니 그거 편하려고 그러지.
예.
우리도 옛날에는 안 그랬.
안 끊어 먹거든요.
우리도 60년대 70년대는 안 끊어 먹었어.
야.
예.
야, 이거 진짜 한 가족이다. 너무 좋지 않아?
혼자만 빨리.
그럼.
혼자만 먹자.
어, 알았어, 형 언니. 오, 그 잔치집 같다, 야.
겨자 좀 드실래요?
북적북적하니.
겨자 있어요. 이거 겨자가 잘 풀으세요, 어머니.
국수도 나는
음.
입에 맞으셔요?
이래야 좋아.
아.
음.
그래서 나는 평양 갔을 때 옥류관 냉면은 진짜 맛있더라 나는.
아.
맛있어요.
평양에 가서 드셨어요?
예.
평양 가셨어요?
삼지연 묘향산 가자.
2011년도.
아.
어떻게 평양까지 가셨어요?
우리 할머니 평양 갔다 왔어, 언니, 북한에.
어떻게 평양에.
어.
백두산도 가고 삼지연도 가고 묘향산에 가가 김일성이 김정일이 박물관도 다 보고.
대단한 할머니야.
정말 우리보다 낫네요. 북한에 살던 우리보다 낫네요.
나는 다 본 양각도 호텔에 일주일 3박 4박 5일 했나?
그치? 예.
아니 나는 뭐 평양, 난 평양 문턱도 못 가봤는데
나는 당신들 와가지고 뭐 평양은 아무나 못 간다 나오길래
40년 동안 살면서
나는 그게 무슨 뜻인지를 몰랐어. 돈이 없어 못 간다 소리도 몰랐어.
그치?
어머니 하나 드셔보세요.
겨자도 더
응.
니 먹어라.
어.
죽는 건 안 좋지.
예, 괜찮아요, 할머니.
응?
저는 이제 다 찍어놓고 마지막에 마음 놓고 먹을게요.
괜찮아요. 입맛에 맞으세요.
너무 맛있어.
헉, 다행이다.
할머니 맞으신다니까 다행이다.
네, 다행이네요.
음.
잘 먹어.
내가 이 두부밥을 얼마나 먹어보고 싶은데.
행복하려고 엿봤어. 아, 다행이다.
<laughs> 아이고 우리 할머니.
너무 맛있다.
너무 좋다. 혜영 언니 덕분에 할머니한테 국수도 대접하고 또 할머니가 맛있다고 하니까 너무.
아, 너무 맛있어요.
응.
내가 택배로 보내드리면 되지.
아니 놀러 오래 할머니가 할머니 집에.
뭘 택배까지? 우리 집으로 와.
아유, 알겠습니다.
너무 좋지.
감사합니다.
맛있다 진짜.
이걸 동치미를 무,
아, 맛있네.
아우 할머니 맛있다.
양파, 사과, 배를 이렇게 착즙을 했어요.
그리고 그래야지 맛있어.
착즙을 해서 그걸로 이렇게 동치미를 했기 때문에
아 맛있다.
맛있어.
설탕이나 미원 안 들어가도 감칠맛이 나와요.
맛있어. 내가 딱 먹어보니까 옛날에 우리 친정에서 먹던 같은 음식이야.
음,
우리 친정이 이런 음식이었었거든. 네.
감사하네요.
이런 두부밥 같은 거는 못 봤지만,
아이고 참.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나는 할머니랑 통화할 때 너무 행복해.
와.
그렇지.
진짜. 나 어렸을 때부터 저 할머니랑 살아가지고 할머니 되게 좋아하거든요.
나는 우리 아이들보다 네가 좋다.
<laughs>
왜냐면 우리 아이들은 외국에서 전화 오고 이러면 할 말만 해요.
아,
전에 할 말만 하지 그럼.
네, 엄마 괜찮아?
응,
그러고 건강 잘 챙기고 그거 하라 소리 하고 돈 필요한 거 없어?
음, 음, 음,
뭐 돈 필요한 거 없다. 그러면 됐어. 그거야. 그리고 나도 할 말이 없고.
음,
그거 내가 만든 거야, 겨자장을.
너무 멀리 떨어져 살아서 그래.
내가요 세상 살면서 느낀 게 자식은 공부를 너무 많이 시키면 안 돼요.
왜요?
내가 생각하는 철학이 주부가 공부를 너무 많이 하고 너무 똑똑했어.
음,
너무 사회적으로 하는 게 많고 사는 게 넉넉하면 부모에 대해서는 돈만 주면 된다고 생각하지.
음, 소홀해지는구나.
이런 뭐라 그래야 되노?
아,
정.
자잔하게 오는
음.
음,
소소한 이런 정이 줄려가도 없고 또 멀리 살다 보니 사람은요 자식도 부모도 오랫동안 헤어져 살면 정이
음, 음, 음,
맞아요.
속에 있는 그 본능적인 정은 있지만은 소소하게 짓거리는 정은 없어요.
음, 음.
영어로 문자만 와. We love grandma 이렇게. <laughs> 그런 거만 할머니 사랑해요.
<laughs> 할머니 사랑해요.
그런 것만 오지 무슨 그런 것도 없고. 우리 딸들은 엄마 괜찮지? 건강 괜찮지? 괜찮지? 뭐 하고 싶은 거 없어? 없다. 그러면 알았어. 그러면 건강하게 잘 있어. 그거 끝인 거야.
그리고 이제 내가 너무 늙었으니까 죽은 눈에는 내가 너무 많이 늙었으니까 옛날에는 주부들이 이제 한국에 한 번씩 나오면 우리는 식구가 많아요.
재밌다. 음.
우리 동생 식구도 막 모이면 다 너무 유식해가 나도 그 찡겨서 같이 이 얘기를 했는데 어느 날부터 난 안 넣어주는 거야.
음.
주부 사이에.
음.
제가 안 넣어줘요. 아웃사이드인 거예요.
<laughs>
주끼리 모여 앉아가지고. 근데 내가 나이가 많으니까 기도 좀 가고 그래. 우리 아이들은 또 유난스럽게 하고 뭐 톡톡톡 요러니까 내가 못 알아듣는 거야.
늙었다고.
소곤소곤 하니까. 말소리가 그래 조곤조곤해 우리 아이들은. 내처럼 이렇게 크질 않아요.
네. 음.
조곤조곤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짓거리다가 내가 뭐 두 번만 물으면 아 엄마 엄마 그러면서 이러는 거야. 그건 나는 기분 속으로 아 더러워서 나는 그냥
섭섭하지.
맞아요, 맞아요.
예, 더러워서 내가 주관대 안 끼면 할 말이 없겠나 친구가 없겠나 싶어. 그거 내가 안 거듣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안 섞이고 우리 아이들은 또 정치 성향이 내하고 다 반대거든.
어.
그래요?
우리 아이들 날 그좀 완전히 못 고르는 거야. 엄마들한테 가지마 가지마 이름 엄마들한테 말하지 마라 그러고 저끼리 영어로가
그냥저랑.
그럼 영어로들 하니까 알아도 못.
영어로가 슬랑거리고 날 못 알아듣고로.
아니 근데 아버지 너무 재밌잖아요?
재밌어.
할머니랑 토크가?
가족끼리 진짜 이제 말 따라 정치적 경향이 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진짜 막 이렇게 되겠다.
그러니까.
어머니 자 뭐야? 응?
음.
자식들은 좌파고, 응?
예.
나는 우린 맞잖아 그 말이야.
아니 거짓말할 필요 없잖아요.
너무 재밌어.
<laughs>
우리 아이들은 몽땅 우리 미국에 있는 큰아들하고 내만 우파고 그다음에 몽땅 좌파니까 이렇게 찍어라 저렇게 찍어라 막 그런다고.
아.
그래 알았다 그렇게 찍을게.
음.
이제 찍고 오면은 거짓말이지 거짓말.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나 모르겠다. 그래 그냥 이제 그러고 치우는데
아, 투표할 때 뭐뭐뭐 찍으라고 얘기해줘요?
저거 이제 몇 번에 누구 찍어라 이런 거 해준다고. 근데 내가 그걸 듣나?
어.
나도 또 안 듣는 형이거든. 내가 내 좋은 데로 하지.
그렇지.
어머니도 할머니도 주변도 계시는데.
그렇지.
그치?
어, 너무 재밌다.
나는 전혀 좌파 아니에요.
선거할 때, 이? 이거 누구누구 찍으라 할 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그렇게 애들이 보는 것도 아닌데 또 뭐, 아, 절대 안 찍는다 갈 건 없으니까. 응, 알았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너 누구 찍으러 가면 찍어야지 뭐.
그치, 그치.
그러고는 거짓말 치고.
아이고, 할머니 그 영상 그분들이 보시면 안 되겠다.
안 찍지.
<laughs>
우리 아들 보지도 않을 거예요.